혜린이 언니인것 같아요. 아! 아한이언니인것 같아요. 한이 언니는 정말 제가 선정한 먹을 때 가장 아름다운 뉴진스 멤버입니다. 어, <laughs> 무슨 노래예요. 단리 작곡 가단이 작곡 이 잡고 The Salad Song. <laughs> 먹을때 uh, The Salad Song 맘에 들어 아니 너무 이그 뭐지 ONT 의상 입고 이렇게 귀엽게 먹는 모습을 그냥 둘수 없었어요 이번에도 사과 챙겼지용 사과는 사과? 무조건이에요 It's a must 로버. 사과 러버 사과 러버 애플 러버 저는 이제 목소리 상하거나 잘안 풀리면 사과물이 잘 풀려요 하이 하이 무대 끝났어요 저희는 사전 녹화를 끝내고 왔어요 흘렀어요 아이스크림이라고 계속 말했어요 왜요? 먹고 싶었거든요오 맛있어? 음 언니 응? 음. 언니, 아! 음 고구마 잘 구워졌어요? 네! 우유, 네. 진짜. 다행이다. 음음 맛있어 아보카도! 고처럼 먹는 거 해볼래요? 고구마. 네. 너무 맛있다. 이거 <laughs> 했던 거. 그냥 맛있게 먹었네요. 우리 베이글. 우와, 아보카도 잘 자른다, 하니. 많이 잘라봤어. 저한번맛 맛있... 어. 오맛 그 미쳤다. 아, 제샌드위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완벽해. 저도 만들어 볼게요. 똑같이. 와 진짜 너무 맛있다. 취향 비슷한데 달라. 어, 그리고 그래? 우리가 딱 정확하게 음 무슨 맛이에요? 머플 맛. <웃음> 그렇긴 하네. <laughs> 음, <맛>, <laughs> 그렇긴 하네. 우와, 그냥 바로 떨어져요. 오늘 <laughs> 음. <좀>, <laughs> 아니, <아니요>. 너무 <laughs> 귀여워. 청상권 씹으면서 비트박스 하기. 해볼게요. 어. 망가. 이거 뜯어드릴게요. 대박. 와. 와. 저전눈 빨아요. 진이였어. 비트박스 진짜, <laughs> 진짜 못해요. <laughs> 이거 한 입에 줄수 있을까? 아, <laughs> 어, 고마워. 단호박이 너무 먹어보고 싶어. 얘들아 버섯도 있어요. 음. 진짜 쫀득쫀득하지? 완전 음. 쫀득쫀득하다. 진짜 쫀득쫀득하지? 음식 말고도 치즈 입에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. 음. <laughs> 음. 이라는 아, 거예요. 김치를 노려볼 기가 있는 거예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어때? 떨궜어. 맛있어요. 음. 우리 약간 나는 합쳐봐야지. 우와. 빨리 놀. 너 누굴까요? 누군 누군. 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붙지 마시고. 아, 진짜 진짜 어. 어 시간이 다 됐어요 이 어, 입에 어, 넣어 입에 넣어 나미 <laughs> <갔다 너. 웃음> 누구부터 할 저는 이번엔 민지언니요 어, 물 마실래요 예쁘게 마셔야돼요? 헤드라이기로 가야 겠어요 세수하는데요 끝까지 시원하죠? 코코코, 거짓말 머리끝 발끝까지 코코코, 거짓말 뭉치고 버그날 땐 누워만 있으면 피로가 스르르 장인정이 안마이자 거짓말 코코코, 거짓말 거짓말 안마이자.